화제리 토지투자연구소 달장입니다. 어, 오늘은 화제리 국지도 육십 호선 이 단계 노선 구간 그리고 화제리 토지 시세에 대해서 공유 드리겠습니다. 어, 본격적인 방송에 앞서 지난 삼월 안타까운 토지 규제가 나왔습니다. 엘에이치 사태로 인해서 어, 토지 규제를 하게 된 상황인데요. 어, 제 의견을 말씀드리면 규제는 언젠가 끝나게 돼 있습니다. 규제 이후에 토지 시세를 생각하시고 토지 투자 접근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대표적인 토지가 화제리 토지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러면 국지도 육십 번 이 단계 어, 노선 구간 한번 어, 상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신문지상에서 보면 이런 국지도 육십 번 이 단계 노선 구간 도식화된 거는 많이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가 일 단계 주황색이 일 단계 마무리 구간이고요. 어, 빨간색이 국지도 육십 호선 이 단계 보상 구간 및 공사 구간입니다. 일 단계 마무리 구간이 여기 베데스다 병원쯤 되겠고요. 여기 유상공단을 거쳐서 터널을 잇고 그 다음에 화제리를 거쳐서 낙동대교 그리고 김해까지 연결하는 구간이 이 단계 노선 구간이 되겠습니다. 어, 도식화된 거는 많으나 실제적으로 화제리에 어떤 토지를 지나서 어떻게 가게 되는지는 어, 상세하게 볼 방법이 없었는데요. 최근에 오픈된 토지 이음 서비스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토지 이음 서비스는 토지 이용계획 열람 서비스와 도시계획 이용 서비스 열람 서비스를 합쳐서 토지 이음 서비스를 오픈하게 되었고요. 토지 클릭해서 들어가 보시면 기존의 토지 이용 계획 서비스와 비슷한 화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번을 넣고 검색하시면, 어, 확인 도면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도면을 클릭해 보시면 확대가 되어 있습니다. 기존의 도면 같은 경우는 확대 축소가 안 되고 그 다음에 위성 사진이 없었는데, 어, 위성 사진까지 볼 수 있는 아주 좋은 서비스가 오픈이 되었고요. 어, 좀 확대해서, 그러니까 축소해서 보시면 이 빨간색 구간이 국지도 육십 호선 이 단계 구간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 구간을 찾으시려면 아, 화제리 아무 지번이나 입력을 해서 이렇게 크게 보시면 빨간색으로 국지도 육십 호선 이 단계 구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했던 구간을, 어, 여기 위성지도 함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말씀드렸던, 어, 구간이 일 단계 마무리 구간이 여, 이 부분, 베데스다 병원이 일 단계 마무리 구간이 되겠고요. 여기 그 다음에 양산대교를 통해서 유상공단을 통하고, 그리고 여기 오봉터널 가칭입니다. 오봉터널을 통해서 화제리를 지-, 화제리로, 어, 진입하게 됩니다. 요 구간이 화제리 구간이 되겠고요. 여기가 어디냐면, 어, 여기 장가계 보이시죠? 화제리 유일한, 어, 중국집 장가계 바로 앞쪽, 어, 독점마을 바로 앞쪽에서 이제 터널이 뚫혀서 나오게 되고요. 오른쪽으로 가보시면 화제초등학교 보이시죠? 화제초등학교 바로 앞쪽 요 구간이, 어, 국지도 육십 호선 이 단계가 지나가는 구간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약간 빨간색으로 지-, 진입하는 듯한 느낌의 토지가 형성이 되어 있죠. 제 생각에 여기에, 어, 진입로가 형성될 것 같은, 어, 생각이 듭니다. 좀 더 앞쪽으로 가보시면 어, 여기가 이제 절대 농지, 농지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그 앞쪽으로 가시면 이제 토교마을로 진입하게 되고, 여기가 토교 삼거리가 되겠습니다. 토교 삼거리에서 이제, 어, 진입하는 구간이 한 번 더 있을 것 같고요. 이건 제 예상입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들어가 보시면 이제 낙동대교, 여기가 공사 구간이고요. 실제로 대교는 훨씬 더 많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가보시면 이제, 어, 중앙고속도로와 연결되는 연결 구간이 있는 걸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국지도 육십 호선 이 이 단계 노선 구간을 확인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토지 시세 그리고 어떤 부분에 투자를 해야 될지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어, 확인하는 겁니다. 보시면 이제 국지도 육십 호선 이 진입 구간과 가장 가까운 곳이 여기 명원마을과 여기 외화마을이 되겠고요. 다시 한번 지-, 위성을 통해서 보시면 여기가 이제 진입 구간을 보시면 여기 명원마을과 외화마을이 되겠고요. 여기 구간에 이제 토지 가격이 가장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실제 시세를 보시면, 어, 토지 앱 중에 땅야 앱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면 약 백오십만 원대, 어, 실거래가 백오십만 원대가 구축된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어, 여기 호가 같은 경우는 한 이백만 원 정도 형성되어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바로 위쪽에, 어, 중리 마을은 여기 화제초등학교 바로 앞쪽 여기 외화마을 같은 경우는 토지 가격이 약 백오십만 원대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화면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면 어, 여기 백육십만 원, 그리고 화제초등학교 바로 앞에 호가는 백칠십만 원까지 올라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쪽이 어디냐면 내화마을, 어, 여기 내화마을이고요. 그 오른쪽이 진화마을이 되겠습니다. 내화마을과 진화마을 같은 경우는 이제 토지 시세가 비슷하게 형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 토지 가격대는 실거래가 기준으로 내화마을이 한 백만 원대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보시죠. 칠십에서 백만 원대, 그리고 많이 올라온 곳은 백, 백육십만 원대까지 확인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진화마을 같은 경우도 내화마을과 비슷하게, 어, 백오십만 원, 어, 백팔십만 원대에 형성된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자, 국지도 육십 호선 교차로와 가까운 곳은 가장 비싼 곳으로 형성되어 있고, 그 다음에 좀 떨어질수록 칠십, 팔십 퍼센트의 이제 가격 형성하고 있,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어, 이 교차로를 기준으로 봤을 때, 그리고 국지도 육십 호선 노선을 봤을 때, 실거주를, 실거주로 접근하시는 분들은 내화마을과 진화마을 쪽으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실제 시세 차익 한 오 년이나 육 년 중기로 보고 시세 차익을 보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어, 실제로 이제 교차로 형성돼서 도로와 가까운 외화마을이나 명원마을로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상으로 화제리, 어, 국지도 육십 호선 이 단계, 어, 노선 구간 및, 어, 그리고 토지 시세에 대해서 공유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